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뚱실티비의 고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풀을 이용해가지고 한번 영화 스파이더맨 나오는 이런 거미줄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거미, 이 스파이더맨 관련해가지고 이제 거미줄 만드는 사람 이렇게 하면은 거미줄 만드는 사람의 영상이 나오는데, 저는 그 사람보다 약간 다른 방법으로 한번 비슷하게 한번 비슷하게를 만들어, 만들어 볼 건데요. 재료는 아주 하나 빠진 거예요. 그냥 제가 만드는 겁니다. 이거는 아직 실험 한번 시도조차 안 해봤어요. 일단 이 풀, 안 쓰는 풀, 풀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우유, 그리고 물이 약간 필요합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일단 보여주는 건 안 하고 그냥 간단합니다. 이 풀을 이제 열고 이렇게 하얀 부분 있죠. 하얀 부분을 칼, 뭐 칼로, 약간 칼로 잘라낼 건데 가위로 해도 돼요. 칼 쓸 때는 조심조심 해야 합니다. 자, 이걸 잘라가지고 약간 저는 소량으로 하기 때문에 어, 어느 안 쓰는 냄비 약간 작은 거에다가 넣고 거기에다가 우유 조금, 물 조금 해가지고 한번 끓이면 오늘 왠지 스파이더맨이 나오는 거미줄 같이 될 거거든, 될 것 같거든요. 이 풀의 끈끈한 특성과 우유의 단백질, 물 약간 흐리게 하는 뭔가 스파이더맨처럼 거미줄이 약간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서 제 추측일 뿐입니다. 한번 영상을 보고 시, 성공하는지 실패하는지 한번 여러분이 보고 따라하세요. 막 이거 보자마자 어, 나 스파이더맨도 막 준비하고 어, 이걸 끓이는 건가 뭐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거를 다 넣은 거를 약간씩 나무젓가락으로 섞어줍니다. 그 다음에 그걸 조금 끓인 다음에 몇 분 식히고 한번 이제 만져볼 건데, 한번 저는 바로 이 방법만 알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 보여주는 건 이제 안 보여주고 그냥 말, 이제 말로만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제가 만들어 보고 오겠습니다. Let's go! 자, 이렇게 지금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풀덩이를 넣어가지고 지금 녹이고 있었는데요. 한번 나중에 어떻게 될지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